예, 안녕하세요. 김창준 이동식 주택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떤 제품들이 판매되고 있는지 그런 모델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4-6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들에게 굉장히 관심을 많이 끌었던 그런 모델이고요. 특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다락이 하이 모델로 되어 있어서 고개를 숙이고 서서 다닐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 4-6번 모델 같은 경우는 3 곱하기 7m 꽉 찬 6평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부 지역에서는 6m 밖에 안 되는 지역도 있지만 경상도나 전라도, 충청북도 같은 경우에는 7m가 아직도 유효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모델 형태는 앞에가 현무암으로 되어 있어서 보기가 좋고요. 농막이 좀 무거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모델은 5-1번 모델인데요. 3 곱하기 6m로 되어 있고 가성비가 가장 좋은 모델입니다. 파벽을 사용해서 밑에는 좀 중후하게 무겁게 좀 느껴지게 되어 있고요. 위에는 스타코 느낌이 내는 summer siding을 사용하기 때문에 좀 더 집 분위기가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5-1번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5-1번 모델 같은 경우는 파벽이 밑으로 이렇게 제작이 될 수도 있고 가운데 출입문이 있고 출입문을 포인트로 잡아서 출입문에 파벽을 붙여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옆에 출입문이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땅 모양에 따라서 또는 주변 환경에 따라서 출입문은 정면으로 올 수도 있고 옆면으로 옮길 수도 있는 그런 형태로 저희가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모델은 5-2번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럼 5-1번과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하면 화장실이 확장되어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싱크대도 기역자로 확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단의 위치가 후면 벽 쪽에 붙어서 일자 형태로 쭉 올라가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5-2번 같은 경우에는 계단의 위치, 싱크대가 확장되면서 정면으로는 출입문이 올 수가 없어서 돌아가서 측면에 출입문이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5-5번 모델이 되겠습니다. 5-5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가운데 출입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중간 문이 있습니다. 중문이 있어서 바깥에 있는 찬 공기나 이런 걸 한 번 더 차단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었고, 중문이 있기 때문에 6m로 제작하기는 힘듭니다. 5-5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7m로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7m가 안 된다고 하는 그런 제약이 있는 지역은 말고 다른 데는 다 가능하십니다. 제일 고급스럽고 김창준 이동식 주택에서 가장 좋은 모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로그하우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러시아산 스프루스로 제작이 됐고요. 4개의 모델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4개의 이동식 주택 로그하우스 중에서 3개는 판매가 됐고 나머지 1개 모델만, 요 모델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이 모델도 가져가시게 된다면 3천만 원 초반대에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새로 저희가 주문을 해서 제작을 하게 되면 목재 가격이 많이 비싸졌기 때문에 그 가격에 드릴 수가 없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올겨울에 가져가신다면 할인해서 저희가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H2 이동식 소형 주택입니다. 3.4m 곱하기 11.5m, 12평형 주택이 소형 주택이 되겠습니다. 앞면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서머 siding이 아니라 세라믹 sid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라믹 siding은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단단하고요. 창문도 정면에 있는 이 베란다 창 같은 경우도 확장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올해에만 70채가 계약이 돼서 판매가 되었습니다. 소비자들 반응이 가장 좋았던 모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원하시게 된다면 3.4m지만 4m로 늘려서 제작할 수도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현장 건축으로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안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 굉장히 공간이 넓어서 방도 따로 하나 있고요. 화장실도 크고 거실도 웬만큼 넓어서 그야말로 농막이 아니라 소형 주택이 되겠습니다. 근데 원하시게 된다면 길이도 더 크게 늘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다락 높이가 평균 1m 50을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약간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서 움직이셔야 될 그 정도의 다락 높이가 되겠습니다. 원하시게 된다면 저기도 2.5m로 높게 아예 제작을 해드려서 2층으로 저희가 제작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배송이 되지는 않고 현장 건축에 한해서 2층으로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3.2m 곱하기 10m가 되겠습니다. 이 모델은 자세히 보시게 되면 다락이 굉장히 낮아서 농막 수준으로 저희가 다락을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것은 저희가 저상 트레일러로 배송하는 것이 아니라 5톤 장축에 배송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해서 다락을 의도적으로 저희가 낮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만약에 저상 트레일러로 배송하기를 원하신다면 다락도 높이 제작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면에는 저희가 파벽으로 제작을 해서 집이 중후한 느낌이 나도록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구조가 안에 방이 하나 있고요. 싱크대가 일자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락도 다르게 저희가 제작을 해서 올라가는 계단이 좀 특이하게 제작을 해놨습니다. 이 모양 자체가 약간씩은 좀 색상은 다르게 할 수도 있고요. 원하시면 다락도 높이실 수가 있고요. 또 원하시게 되면 이것도 크기도 굳이 5톤 트럭이 아니라 저상으로 배송하기를 원하신다면 더 키워도 저희가 제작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는 이 모델은 올해 저희가 농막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 되는 7-2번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6m로 제작을 했고요. 7m가 안 되는 지역들이 최근에 좀 많이 늘어서 아예 처음부터 6m로 제작을 했고, 그럼 1m가 줄어든 그 공간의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오히려 다락을 좀 많이 넓혀서 제작을 했던 통다락으로 만들어드린 7-2번 모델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어서요, 좀 모던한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심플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요 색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원하시게 된다면 밑에 파벽을 붙여서 제가 제작해 드릴 수도 있고요. 또 위에는 아이보리 색으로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소비자의 선택에 따라서 저희가 다양하게 옵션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실제로 짓고 있는 모델 가운데 이거는 6m로 제작이 됐는데 7m짜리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또 외장을 좀 바꿔서 제작하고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파벽에 검은색 서머 사이딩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약간 느낌이 다를 수가 있죠. 이 모델이 외형에 따라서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 것을 느껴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파벽에 검은색 서머 사이딩, 또 이쪽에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파벽에 스타코, 그러니까 아이보리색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면 같은 모델인데 전혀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지요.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소비자분들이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은 6m로 제작이 된 건데요. 좀 더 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7m짜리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 모델은 좀 더 커 보입니다. 왜냐하면 7m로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네, 밑에는 파벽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일반적인 서머 사이딩으로 흰색으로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느낌이 이제 이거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이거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느낌이 이 상태에서요 좀 웅장해 보이기 때문에 원하신다면 흰색 summer siding으로 저희가 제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